어떻게 저희가 어떤 업무를 추진하였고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리토메보레 같은 외래 품종이 농업인분들께서 불편을 호소하셨.
여주시는 대표 품종인 진상미의 사용 시한이 오 년 남은 가운데 지난 삼 년 동안 대체 품종 개발 시험을 이어왔습니다. 그 결과 기존의 밥맛으로 높게 평가받던 추청을 뛰어넘는 두 가지 후보 품종이 새롭게 떠올랐습니다. 올해 시험에서는 각 품종의 병해 저항성, 도복 정도, 수발아성, 그리고 핵심인 밥맛까지 세밀하게 검증됐습니다. 이날 시식회에서는 세 가지 품종의 밥이 한 접시에 올랐고, 참가자들이 직접 맛을 보고 순위를 매기며 여주시 쌀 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.
민선 팔 기 시작되면서 어, 진상미를 이을 대체할 품종을 한번 어, 우리가 만들어 보자 이래가지고 시작된 게 올해 뭐 삼 년 차네요. 여러분들이 이 사업에 적극 참여하셔서 정말 우리 진상미보다 더 맛있는 쌀이 여주에서 계속대로 생산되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여주시는 이번 평가 결과를 토대로 대체 품종 선발을 서두르는 한편 안정적인 보급체계 구축에도 나설 계획입니다. 오 년 뒤 진상미 이후에 새로운 여주 대표 쌀이 어떤 모습으로 탄생하게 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
시랑은 이제 양이교.